삶의 기적을 일으키는 30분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사도행전 24장 22절에서 27절까지 말씀입니다. 이 말씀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벨릭스가 이 도에 관한 것을 더 자세히 아는 고로 연기하여 이르되 천부장 루시아가 내려오거든 너희 일을 처결하리라 하고 백부장에게 명하여 바울을 지키되 자유를 주고 그의 친구들이 그를 돌보아 준 것을 금하지 말라 하니라. 수일 후에 벨릭스가 그 아내 유대 여자 드루실라와 함께 와서 바울을 불러 그리스도 예수 믿는 도를 듣거늘 바울이 의와 절제와 장차 오는 심판을 강론하니 벨릭스가 두려워하여 대답하되 지금은 가라. 내가 틈이 있으면 너를 부르리라 하고 동시에 또 바울에게서 돈을 받을까 바라는 고로 더 자주 불러 같이 이야기하더라. 이태가 지난 후 보르기오 베스도가 벨릭스의 소임을 이어받으니 벨릭스가 유대인의 마음을 얻고자 하여 바울을 구류하여 두니라. 아멘. 오늘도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듣기 전에 잠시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연약하고 어리석고 미련한 저희를 사랑하신 하나님, 저희를 만나주시고 저희에게 말씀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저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그 사랑을 깨닫게 하시고 체험하게 하시고 그 사랑을 믿음으로 인해서 담대하게 세상을 살아가며 하나님의 크신 영광을 나타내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바울 사도는 이 더둘로라는 사람이 바울이 죄인이라고 고소하는 그 고소의 내용들에 대해서 바울 사도와 함께 하시는 성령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를 통해서 더둘로가 하는 그런 모든 것들이 거짓말임을 분명히 밝히 드러냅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는 그렇게 더둘로가 죄인이라고 고소하는 고소의 내용들이 다 거짓이기 때문에 바울 사도는 죄가 없는 무죄인 것을 분명히 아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총독 벨릭스는 사도행전 24장 22절과 23절의 말씀처럼 벨릭스가 이 도에 관한 것을 더 자세히 아는 고로 연기하여 이르되 천부장 루시아가 내려오거든 너희를 처결하리라 하고 백부장에게 명하여 바울을 지키되 자유를 주고 그의 친구들이 그를 돌보아주는 것을 금하지 말라 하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지금 이 말씀처럼 총독 벨릭스는 바울이 분명히 무죄인 것을 알 수 있을 텐데도 불구하고 바울을 풀어주지는 않습니다. 백부장에게 명하여 바울을 지키되라고 얘기합니다. 바울을 풀어주진 않고 바울을 그대로 가두어둡니다. 가두어두긴 하는데 바울에게 자유를 주고 또한 사람들이 바울을 돌보는 것을 금하지 말라라고 얘기합니다. 그렇게 총독 벨릭스는 분명히 바울이 무죄인 것을 알면서도 바울을 풀어주지 않는다는 거예요. 자유를 주고 또 사람들이 바울을 만나는 것을 금하지 않으면서 않기는 하지만 그럴지라도 어찌됐든 간에 바울을 풀어주지 않는 그런 벨릭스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이 부분에서 분명히 총독 벨릭스가 지금 이 상황에 대해서 잘 알고 이 여기 보면 벨릭스가 이 도에 관한 것을 더 자세히 아는 고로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즉 유대인들과 지금 바울 사도의 관계 속에서 유대인들이 주장하는 것이 단순히 종교적인 갈등의 문제라는 것을 분명히 알고 있기 때문에 어떤 죄가 바울 사도가 없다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바울 사도를 풀어줄 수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풀어주지 않는다는 거예요. 왜 벨릭스가 바울 사도를 풀어주지 않는 것일까? 성경에는 분명한 그 이유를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정확한 이유는 알 수가 없어요. 그런데 이어지는 말씀에 보면은 사도행전 24장 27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태가 지난 후 보르기오 베스도가 벨릭스의 소임을 이어받으니 벨릭스가 유대인의 마음을 얻고자 하여 바울을 구류하여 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벨릭스가 이제 후임으로 베스도가 유대의 총독으로 오고 벨릭스가 떠나는데 그때까지도 떠나면서도 벨릭스가 이 바울을 계속 가두어둔다는 거예요. 근데 그 이유를 뭐라고 얘기하는가? 유대인의 마음을 얻고자 하여 라고 말씀합니다. 유대인의 마음을 얻고자 하여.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왜 벨릭스가 바울이 무죄임에도 불구하고 풀어주지 않고 계속 바울을 가두어두는지 그 이유를 추측해 볼 수 있어요. 그 당시 지금 이 유대인들의 지도자들, 대제사장들, 장로들이 바울을 죽이려고 합니다. 그렇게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이 바울을 죽이려 하는 상황 속에서 유대인을 다스리는 총독 벨릭스가 바울을 풀어준다면 그 유대인들의 감정을 상하게 할 거예요. 그래서 그 유대인들이 이 벨릭스에 대한 악한 감정을 가지고 소란을 일으킬 수 있어요. 소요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벨릭스가 이 유대를 다스리는데 상당히 힘들어져요. 그래서 이 벨릭스는 그러한 이유들로 인해서 결국 바울을 풀어주지 않은 것이 아닌가, 계속 가두어둔 것이 아닌가라고 우리는 추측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이 벨릭스는 자신의 유익을 위해서 아무런 죄도 없는 바울 사도를 계속 감옥에 가두어둡니다. 그런데 참으로 놀랍고 신기한 것은 이 벨릭스라는 악한 사람은 자신의 유익을 위해서 아무 죄도 없는 사도 바울 사도를 가두어두는데 결국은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것을 통해서 바울 사도가 안전하게 로마로 갈 수 있도록 만들어주시더라는 거예요. 참으로 놀랍고 신기한 하나님의 역사하심입니다. 아무튼 그렇게 벨릭스는 바울에게 자유를 주면서도 바울을 풀어주지 않는데, 그리고 계속해서 그렇게 바울을 가두어두면서 사도행전 24장 24절과 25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수일 후에 벨릭스가 그 아내 유대 여자 드루실라와 함께 와서 바울을 불러 그리스도 예수 믿는 도를 듣거늘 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렇게 가두어두고 며칠 뒤에 이 벨릭스가 자신의 아내 드루실라와 함께 바울에게 옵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 도를 듣습니다. 이 벨릭스가 왜 자신의 아내와 함께 와서 예수 믿는 도를 들을까? 지금 여기 보면은 이 벨릭스의 아내가 유대 여자다라고 얘기합니다. 이 드루실라는 유대인이에요. 따라서 그 당시에 유대 사람들 사이에 떠들썩하게 했던 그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들었을 것이고, 또한 바울 사도가 그 예수님에 대해서 전한다는 것을 들었을 거예요. 그래서 이 드루실라는 도대체 예수라는 사람은 무엇이고 이 사람들이 전하는 게 뭐냐 궁금했을 거예요. 호기심이 있었을 겁니다. 그래서 그런 호기심을 충족하기 위해서 이 바울 사도에게 얘기를 듣기를 원했을 것이고, 이 드루실라의 남편인 벨릭스는 그런 자신의 아내 드루실라를 기쁘게 하기 위해서 그럼 가자 라고 바울에게 가서 예수 믿는 도에 대해서 들었을 것입니다. 그렇게 이들은 사실 호기심으로 이렇게 바울 사도에게 예수 믿는 도를 들었는데, 그랬을 때 바울 사도는 이들에게 무엇을 전했는가? 계속되는 사도행전 24장 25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바울이 의와 절제와 장차 오는 심판을 강론하니 벨릭스가 두려워하여 대답하되 지금은 가라. 내가 틈이 있으면 너를 부르리라 하고, 바울이 의와 절제와 장차 오는 심판을 강론하니, 바울이 이 벨릭스와 드루실라에게 의와 절제와 장차 올 심판에 대해서 얘기했다는 거예요. 왜 바울이 이들에게 의와 절제와 장차 올 심판에 대해서 말했을까? 이 역사학자들에 의하면 이 벨릭스는 상당히 잔인하고 탐욕으로 가득한 불의한 인물이었다라고 역사학자들은 얘기합니다.
이 벨릭스의 삶 자체가 의와는 반대인 불의한 삶을 살고 있었다는 거예요. 또한 이 벨릭스하고 이 그의 아내 드루실라는 여러 번 결혼한 경험이 있는 절제하고는 반대로 무절제한 그런 삶을 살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불의하고 무절제한 삶을 살고 있는 그들에게 의와 절제에 대해서 바울 사도가 전하고, 그러면서 더 중요한 것은 무엇을 전하는가? 바울 사도가 장차 다가올 심판에 대해서 전한다는 거예요. 지금 바울 사도가 이들에게 의와 절제에 대한 말씀을 전하고 불의하고 절제하지 못하는 무절제한 그들이 그들의 그런 악한 삶, 그런 죄를 회개하지 않는다면 그들에게는 장차 무서운 심판이 있을 것이다. 그들이 지은 죄에 합당한 무서운 형벌이 있을 것이다. 라는 것을 바울이 전하더라는 거예요. 사실 바울 사도는 총독 벨릭스와의 이런 만남의 시간을 통해서 자신이 석방될 수 있도록 벨릭스의 마음을 사는 그런 달콤한 이야기들을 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바울 사도는 그렇게 단순히 자신의 유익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바울 사도는 의와 절제와 장차 다가올 심판에 대한 말씀을 통해서 그래서 그들의 죄를 깨닫게 하고 그들이 구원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더라는 거예요. 즉 복음을 전함으로 그들이 구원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더라는 겁니다. 바울 사도는 자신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고 그들이 구원받을 수 있도록 죄에 대해서 그들이 죄인임을 깨달을 수 있도록 만들어주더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복음에 대해서 생각할 때 복음의 말씀은 기쁜 소식이에요. 복음이 왜 기쁜 소식인가? 복음은 우리를 죽음과 저주와 고통에서 자유를 줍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주신 참된 기쁨과 평안을 누리는 삶으로 우리를 인도한다는 거예요. 그렇게 복음은 우리에게 자유를 주는데, 근데 그 복음의 말씀에 가장 핵심되는 말씀은 뭐냐면 예수님의 십자가 죽으심과 부활하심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임당하시고 부활하셨다. 이것이 복음의 말씀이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이 부분에서 그러면 예수님께서 왜 십자가에서 죽임을 당하셔야 했는가? 우리가 알다시피 복음서에 보면 하나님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사역하실 동안 놀라운 기적들을 행하십니다. 도저히 치료받을 수 없는 병든 자를 치료하시고 또 눈에 보이지 않는 악한 귀신을 쫓아내시고 때로는 죽은 사람을 다시 살리시는 엄청난 기적을 행하시기도 한다는 거예요. 또한 자연을 다스리시는 엄청난 기적도 행하신다는 거예요. 그렇게 놀라운 기적을 행하시는 능력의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왜 피조물인 인간들에 의해서 허무하게 그렇게 어이없이 십자가에서 죽임을 당하셔야 했을까?
많은 사람들은 그 부분에 대해서 의문을 갖습니다. 왜 예수님이 죽임을 당하셨을까? 구원자로 오셨다는 예수님이 왜 죽임을 당하셨을까? 그 이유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베드로 사도를 통해서 베드로전서 2장 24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베드로전서 2장 24절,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라고 말씀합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임을 당하신 이유는, 능력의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죽임 당하신 이유는 능력이 없으셔서 죽임 당하신 것이 아니라 죄를 지은 우리를 대신해서 우리가 받아야 될 형벌인 그 죽음의 형벌을 대신 받으셨다는 거예요. 그 예수님께서 우리가 받아야 될 죽음의 형벌을 대신 받으셔서 그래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셨다라고 말씀한다는 거예요. 따라서 우리가 복음의 말씀을 통해서 자유함을 얻어서 기쁨과 평안을 누리게 되는데, 그 복음의 말씀에서 아주 중요한 것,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아주 중요한 건 예수님의 십자가 죽으심과 부활하심이고, 그 예수님의 십자가 죽으심과 부활하심에 대해서 우리가 전하는 과정 속에서 반드시 전해야 될 것이 무엇이냐? 죄에 대한 말씀이에요. 우리가 죄인이라는 거예요. 우리 모든 사람은 죄인이라는 거예요. 그 죄를 깨닫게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사도행전 말씀에서 바울 사도가 벨릭스와 드루실라에게 복음을 전하는 과정 속에서 의와 절제와 무서운 장차 다가올 심판에 대해서 전하면서 그들이 죄인임을 깨닫도록 바울 사도는 도와준다는 거예요. 불의한 그들에게, 무절제한 그들에게 의와 절제에 대해서 말함으로 해서 그들이 지금 죄를 짓고 있음을 깨닫도록 도와주더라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바울 사도는 자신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고 벨릭스와 드루실라에게 복음을 전해서 죄를 깨닫게 해서 그래서 그들이 구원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그런 삶을 살고 있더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는 바울 사도처럼 그렇게 예수님 믿는 우리들에게 고린도전서 10장 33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나와 같이 모든 일에 모든 사람을 기쁘게 하여 자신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고 많은 사람의 유익을 구하여 그들로 구원을 받게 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바울 사도가 자신이 자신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고 많은 사람, 다른 사람의 유익을 구해서 그들로 구원을 받도록 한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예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우리가 세상을 살아갈 때 그 어떤 상황 속에서도 단순히 나의 유익만 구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의 유익을 구해서 그들이 구원을 받도록 도와줘라 라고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처럼 우리도 그렇게 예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사랑을 체험한 사람으로서 세상을 살아갈 때에 우리가 이런 일을 만나든 저런 일을 만나든 그 모든 일들 속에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를 체험하고 사랑을 체험하고 그 좋으신 하나님을 사람들한테 전함으로 인해서 사람들이 구원받을 수 있도록 도와줄 수 있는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처럼 바울 사도는 자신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고 그 모든 상황 속에서 복음을 전함으로 인해서 다른 사람들이 구원받도록 도와주는 삶을 살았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도 우리 안에 계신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도우심으로 그렇게 세상을 살아가면서 하나님 주신 은혜를 체험하고 그 좋으신 하나님을 세상 사람들에게 전하는 귀한 삶을 살아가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묵상하면서 조용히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